이토, 당신의 헛된 꿈은 이제 끝났어.
장부가 세상에 태어나 하늘에 대고 맹세해본다.
너무 영광스러웠고 얼떨떨합니다.
이거는 뭐 비하인드 스토리이기는 합니다만 나문희 선생님 그 연세에 그 추운 날에 우리 성화 씨도
촬영 다 끝나기 전에
거기에 대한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 약간 울컥하는.
아이 컨택 일 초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대한민국 최초 오리지널 뮤지컬 영화로 돌아온 감독 윤제균입니다.
영화 영웅에서 대한제국 독립군 대장 안중근 역을 맡은 정성화입니다.
영웅 프로듀서 전민입니다.
이천구 년도에 뮤지컬로 처음 제작이 돼서 한 십사 년 정도 공연이 계속됐었는데 이번에 그 작품이 영화화가 돼서 여러분께 선보이는 그런 작품입니다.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을 하기 위해서 계획한 순간부터 돌아가시기까지의 과정을 나열한 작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안중근 역을 맡게 됐습니다. 너무 영광스러웠고 예, 얼떨떨합니다.
정성화 배우님 옆에 계신데 칭찬을 한번 해주신다면.
음. 어... <laughs> 옆에 있어서 뭐 말씀드리기는 그런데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저한테 있어서 정성화란 배우는 넘사벽이다. 감히 넘을 수 없는 안중근의 역할로서 다른 대안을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연기와 노래를 거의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우리나라의 유일한 배우가 아닐까, 거기에 대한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이거 약간 울컥하는. 어, 지금 이게 어, 예.
네.
아이 컨택 일 초만.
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절반의 새로움과 절반의 익숙함, 이게 영웅을 만들 때 명확한 컨셉이었어요. 절반의 익숙함이라고 하면 뮤지컬 공연 영웅에 나왔던 오리지널 음원들 그대로 차용을 하되
큰 뜻을 품었으니 죽어도
무대에서 보여줄 수 없는 또 새로운 반을 관객분들한테 경험시켜드려야 되겠다 생각이 컸어요. 공연에서는 못 나왔던 안중근 의사 과거사, 그리고 독립군 정보원으로 나오는 서리의 정당성, 개연성 이런 것들을 신경을 썼고요. 좀 공을 많이 들였던 것 같아요. 아, 사실 영웅을 무조건 라이브로 가겠다고 결심한 순간 사실 뭐 <laughs> 모든 고통이 시작이 됐어요. 이때까지 작품을 했을 때는 오직 배우의 연기만 봤어요. 이 감독이 하는 일이 배우의 연기를 보고 오케이와 엔지를 내는 건데, 배우의 연기만 오케이면 설사 대사나 발성이나 이런 게 좀 안 좋더라도 후시로 더빙을 하면 되거든요. 근데 배우의 연기가 너무 좋았는데 노래가 조금 부족하면 그걸 오케이를 낼 수가 없는 거예요. 선포를 했잖아요.
라이브로 가겠다. 이거는 뭐 비하인드 스토리이기는 합니다만 우리 성화 씨도 어, 테이크를 장부가 몇 번 갔지? 제 차례까지 하고 그 한 번 불러도 기운이 다 빠지거든요.
열세 테이크.
그걸 열세 테이크를 가고.
네. <clears throat> 아, 목이 메네.
예.
<clears throat>
나문희 선생님 그 연세에 그 추운 날에 그 형, 형무소
네.
네네.
그쪽에서 몇 테이크 갔지 그게?
저도 한 열일곱?
열. 예. 나중에 나문희 선생님 매니저분한테 여쭤보니까 매니저를 십 년 넘게 했는데 테이크 서너 번 이상 가본 거를 본 적이 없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근데 테이크 열 몇 번을 가는데 나문희 선생님은 단 한 번도 불평을 안 하셨어요.
네.
심지어 당신께서 다시 한 번 더 가자고도 계속 말씀을 하셨고, 이 라이브에 대한 고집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 열일곱 테이크 찍고 원래 아, 첫 번째 제일 좋았는데 이런 경우는 없었나요?
아, 있죠. <laughs> 그러니까 항상 감독들은 그런 생각이 있어요. 항상 혹시나 이게 있거든요. 모든 감독님들은 제 말을 이해하실 거예요. 첫 테이크가 좋은데 아, 진짜 오케이를 내고 싶은데 두 번째는 혹시나 혹시나 병이 있어요. 그래도 우리나라 처음 시도되고 처음으로 라이브로 하겠다는 거를 배우분들도 다 알고 계시니까 어떤 때는 배우분들이 더 욕심을 많이 내셨던 것 같아요. 아니, 충분하다고 이야기를 해도 배우분들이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감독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장부가 같은 경우에는 안중근 의사가 사형대에서 돌아가시기 직전에 부르는 노래거든요. 단순히 크게만 노래를 부른다고 해서 될 노래도 아니고 감정을 너무 복합적으로 넣는다고 해서 또 좋을 것도 아니고, 근데 그걸 열세 번을 하니까 맨 마지막에는 이렇게 뭔가 눈앞에 블랙홀 같은 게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laughs> 감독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굉장히 그것 때문에 어려웠었습니다.
이게 감독님이 그 주신 direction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난해한 direction이 아 이거
난 난해하게 direction 안 주는데.
감독님은 전혀 난해하게 주는 편은 아니세요.
<laughs>
그 저는 감독님한테 제일 인상적인 direction은 이거였어요. 성화야, 지금 이 버전이 너무 좋아. 지금 이 버전도 있으니 이번엔 다른 버전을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이럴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별로야, 그거 그렇게 하지 말고 다르게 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성화야, 이 버전도 너무 좋은데 다른 버전으로도 한번 해보자 라고 얘기를 하면 배우가 힘이 나요. 아, 내가 아까 전에 한 게 잘못된 게 아니었구나. 잘못된 거라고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감독님이 항상 말씀하셨거든요. 느껴져야 한다, 화면 안에서.
성화 씨한테 노래를 부르는 장면에서 내가 direction을 준다는 게 좀 웃겨요. 다른 배우들도 마찬가지고 모니터를 보면서 내가 오케이를 하고 오케이를 안 하고 기준을 정하자. 기준이 뭐냐? 필이다.
음, 느껴지는.
<laughs> 배우분들이 이제 와가지고 필이 왔어요. <laughs>
<laughs>
테이크 끝나면 다 스태프들 배우들 막 다 박수치고 뭐 이렇게.
그렇죠.
그게 필이죠. 어떤 테이크는 스태프들이 막 박수를 많이 치고 또 어떤 테이크는 너무 잘했는데도 일단 뭐 조금 치고.
음.
뭐 고치고 있고 막 이제 막 이러면서.
예.
음, 딴 데 쳐다보고.
예. <laughs> 그런 게 필 아닌가요?
네. 저는 십자가 앞에서라는 노래를 one scene one cut로 찍었거든요. 제가 노래를 이렇게 잘 못 부른 것 같은 느낌의 테이크였는데 감독님이 필이 오셨다고. 그래가지고 감독님 저 그 씬 좀 걱정됩니다. 그랬는데 걱정하지 말라고. 나 백 퍼센트 확신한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시사회 때 보니까 확실을 하더라고요. 필이 와야.
<laughs> 오느냐 안 오느냐. 근데 진짜 미세한 것 같아요. 저는 뭐 딴 게 힘들었던 게 아니라 해운대 국제시장도 씨지가 진짜 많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영웅이 씨지 커트가 제일 많아요. 그게 이유는 모든 커트마다 마이크가 있고 인이어 사운드를 반주를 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모든 커트를 다 그 지우는 씨지, 그게 다 씨지거든요.
저희가 블라디보스톡이랑 중국에도 가보고 그 당시에 그 느낌이 사는 그런 도시가 없어서 감독님 이제 라트비아를 콕 집어서 가보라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라트비아는 어디지? 뭐 약간 이래서 <laughs> 사실 갔는데 감독님 여기입니다 하고 <laughs> 사진을 보내드렸더니 감독님도 흔쾌히 또 픽스하시고
원래는 블라디보스톡에서 찍으려고 했었어요. 근데 블라디보스톡은 이미 이제 관광지가 돼가지고 예전의 그 모습이 별로 없어요. 블라디보스톡 천구백 년대 초 그 모습을 제일 가지고 있는 데가 어딘가 동유럽을 이제 다 뒤져봤고 그중에서 이제 라트비아란 올드리가란 그런 장소를 이제 찾아냈죠.
이 방송을 보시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그곳에 한인 식당이 딱 한 군데가 있습니다. 이 방송 혹시 보고, 보고 계실 설악산의 사장님께 어, 영웅팀을 대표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거기서 몇 끼를 먹었어요.
뭐
촬영하는 내내.
그분이 우리의 정신적인 지주였어요. 거의 라면이 먹고 싶으면 라면도 끓여주시고 삼겹살이 먹고 싶으면 삼겹살로 회식도 하고, 물론 그분이 내진 않으셨지만 <laughs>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분이었어요.
네.
아, 그 패딩? 제일 제가 가지고 있는 패딩 중에서 제일 따뜻한 게 이제 평창 올림픽 국가대표들이 입었던 그걸 입고 계속 돌아다니니까 무슨 종목이시냐고. <laughs> 예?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국가대표 선수들이었어요. 동계 그 스포츠 관계자인 줄 알았던 거예요.
<laughs> 제가 너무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희 영웅팀의 분장팀은 정말 세계 최고의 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 제 머리 스타일부터 시작을 해서 제 얼굴 톤, 수염의 모습 그런 것까지 그 아주 그 시절의 안중근 의사의 모습을 제대로 고증을 해서 제가 했던 것은 오로지 그때 안중근 의사가 이 사진을 찍을 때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
무슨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재판장에서 내가 어떤 모습을 보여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굉장히 의연하고 앞으로 가야 될 길만 딱 집중하는 그런 모습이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감정을 가지고 사진을 찍었어요.
저 때는 그 저 사진에 보시면 그 손의 모양을 이제 그때랑 똑같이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신경을 좀 많이 썼어요.
안중근 역에 몰입하기 위해서 살을 깎는 노력을 하셨다는데.
네, 살을 실제로 좀 깎았습니다. 근데 그때는 <laughs> 제가 팔십육 킬로그램 때 감독님을 만나 뵈었는데 촬영할 당시에는 칠십이 킬로그램이었었어요. 그래서 칠십이 킬로그램으로 계속 유지하는 것이 제일 힘들었어요. 왜냐면 촬영하다 보면 뭐 끝나고 나면 스트레스도 좀 풀어야 하고 그래서 뭐 맥주도 한잔하고 할 수 있는데
촬영 다 끝나기 전에 전민 피디 맥주가 너무 먹고 싶다.
아, 네네네.
<laughs>
마지막 커트, 이 커트 감독님이 오케이 내시면 모든 영화 촬영이 끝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전민 피디한테 끝나자마자 맥주 하나를 원샷 하고 싶다 그랬더니 컷 했는데 맥주 하나가 쫙 저한테 오는 거예요. 아, 멋진 피디님. 그것도 내가 너무 좋아하는 카스. 영화가 시작되자마자 울컥합니다. 이 울컥의 포인트가 글쎄요, 사람마다 다르겠습니다만은 영화 보시면 조금 지치실 수도 있어요. 특히나 안중근 의사가 거사를 계획하고 나서 그 이후의 씬들은 거의 휘몰아친다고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뒤로 갈수록 감정의 소용돌이들이 클 거기 때문에 정 화장실을 가시고 싶다고 하면은 조금 일찍 갔다 오시는 게, 뒷부분은 좀 지켜봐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있습니다. 어, 십이월 이십일일 날 크리스마스 그 주에 관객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 같아요. 십이월에 극장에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영웅은 정말 진심을 다해서 만든 영화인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께서 즐겁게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저희도 자신 있습니다. 꼭 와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이게, 오, 이게 그러니까 이, 이것도 아마 많은 분들께서 잘 모르실 거예요. 이월 십사일 우리 발렌타인데이 때 안중근 의사가 사형 선고를 받으신 날이에요. 발렌타인데이도 되게 뭐 뜻깊고 소중한 날이기도 하지만 안중근 의사가 사형 선고일이었구나. 이것도 아마 많은 분들께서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멋지네요.
잊어야
조국이 무엇입니까? 조국이 대체 우리에게 무엇입니까?
잊을 수 있나? 장부가 세상에 태어나 큰 뜻을 품었으니 죽어도 그 뜻 잊지 말자.